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읽은 말씀 마태복음 23장 1절로 13절 말씀을 통해서 인도자, 즉 리더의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오래전 타이타닉이라고 하는 영화가 엄청난 인기를 끌은 적이 있습니다. 이 타이타닉이라는 영화는 영화로만 되어진 것이 아니라 원래 있었던 그 타이타닉이라는 배가 사고로 침몰하는 그 내용을 가지고 영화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00여 년 전에 침몰한 이 타이타닉호는 인간의 욕심과 자만심이 낳은 대형 사고였습니다. 이 타이타닉호 선장은 배가 안전하다고 믿고 배에 구명 보트나 구명의도 다 배에 싣지 않고 이 배를 빨리 몰고 뉴욕에 가서 사람들에게 놀래켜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배를 전속력으로 몰다가 빙하와 부딪혀서 배가 침몰하는 그러한 사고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선장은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책임질 수 없으면서 책임질 수 있는 것처럼 큰 소리를 치다가 많은 사람을 죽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 1절로 3절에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뭐하고요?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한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모세의 자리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모세의 자리는 회당에서 백성들을 가르치는 자리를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예배당에서는 모세의 자리 그러면 아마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자리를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유대 회당의 앞쪽에는 랍비가 앉아서 가르치는 자리가 있었는데 그 자리를 보고 바로 모세의 자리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아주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바로를 굴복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켰습니다. 모세는 그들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홍해를 능력의 지팡이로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사히 건너게 하고 추격하던 애굽 군대는 바닷속에 모두 빠져 죽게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도 없고 양식도 없는 광야로 인도해 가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굶어 죽지 않고 목말라 죽지 않게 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습니다. 당시 유대 백성에게는 바로 이런 모세와 같은 능력 있는 말씀의 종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알렉산드리아 교회도 목회자가 떠난 지 몇 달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갈급하고 절실했으면 사실 구 목사님이 지난주에 설교하고 돌아왔을 때 그 교회에서는 오늘부터 와서 말씀도 전해주시고 우리 오늘부터 사역을 해주십시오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에도 행사가 있는 것이고 또 해야 할 여러 가지 계획들, 바꿔야 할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1월 첫 주부터 가는 것으로 하고 이렇게 목사님 이곳에 오셨는데 그들이 구남영 목사님이 좋아서 구 목사님을 오라고 했겠습니까? 물론 한 번 보고 좋을 수도 있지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구남영 목사님보다 더 절실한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당신들끼리 예배 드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무척이나 갈급했어요. 그래서 그 교회 대표가 저에게 직접 찾아와서 부탁을 하고 또 부탁을 듣고 보니까 우리는 어쨌든 담임 목사님 저도 있고 우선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 말씀을 전할 사람이 없어서 그렇게 와서 사정을 하는데 그래서 구 목사님이 지난주에 말씀을 전하러 갔었는데 모두가 만장일치로 목사님 빨리 오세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구 목사님을 그냥 우리 입당 예배 끝나고, 왜냐하면 우리가 이 건축을 시작할 때 같이 시작했으니까 입당 예배를 같이 드리고 그 다음에 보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교회에서는 이왕 오시는 건데 새해가 시작하는 첫 주부터 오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그 기대 때문에 1월 첫 주부터 보내드리기로 이렇게 결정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의 유대 회당에는 모세의 자리에서 가르치는 이 말씀은 전혀 능력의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유대 백성들을 위기에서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말씀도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구약을 읽으면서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어요. 왜 그렇게 유다와 이스라엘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그렇게 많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웬 거짓 선지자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구약의 거짓 선지자들이 그들 스스로는 모두가 자기가 거짓 선지자라는 것을 전혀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 거짓 선지자들이 모두 나쁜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다만 자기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할 것이다 생각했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문제가 됐고 지금에서 구약을 바라볼 때 거짓 선지자라고 말하는 것이지, 그때 당시를 살아가던 그 선지자들은 자신이 거짓 선지자인 줄도 몰랐고 그리고 나쁜 사람들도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그 중에는 나중에 타락해서 노골적으로 사람들에게 돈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돈을 뜯어내는 사람들도 있긴 했지만, 그러나 구약에 나타나는 거의 모든 선지자들은 다 좋은 사람들이었어요. 또 한 가지 특징은 그들 모두 하나님의 이름으로 열심히 예언을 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저도 25살에 전도사로 교회에 나가서 지금까지 34년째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은 찔림이 있었어요. 주님이 나를 볼 때에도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그의 말은 듣고 말씀은 듣고 지켜 행하되 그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이 나를 보고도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여러분, 그런데 왜 구약시대에 그러면 그렇게 참 선지자가 적고 거짓 선지자들이 들끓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멋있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너무 멋있어 보였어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는 한국의 많은 부모들은 내 아들도 잘하면 목사를 시켜야 되겠다. 얼마나 멋있어. 많은 사람들 앞에서 혼자 서서 열심히 설교하고 대우받고 인정받고, 그것이 이 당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이었습니다. 선지자들은 수많은 사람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때로는 왕이나 정치가들 앞에서도 바른 말로 책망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게 얼마나 멋있어 보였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른 선지자를 만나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알렉산드리아 교회 그 집사님 오셔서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 한번 모셔다가 설교를 듣고 나니까 너무 좋더래요. 그래서 좋아서 모셔놓고 보니까 같이 이렇게 한 달, 두 달, 세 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영 보지 말아야 할 부분들이 보이더라 이겁니다. 그런데 그래도 가까운 교회에서 부목사님 우리 교회 4년 6개월 계셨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도 듣고 또 우리 교회에 이렇게 가끔 소식도 듣고 하다 보면 아, 그래도 그 교회 그 목사님은 설교도 들어본 적은 없고 같이 교제해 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아, 좋겠다 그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에 제게 울림이 왔어요. 보통은 그냥 설교 한번 듣고 그 설교로 모든 것을 판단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 같은 목사가 제가 34년 목회했다고 했는데요. 어느 교회에서 와서 목사님 우리 교회 청빙으로 와서 설교 한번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34년 한 설교 중에는 죽순 것도 있겠지만 잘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한 편 딱 골라서 가지고 가서 설교하면 아, 저 목사님 설교 잘하시는데 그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교회에서는 그것보다는 그래도 주위에서 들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렇게 아, 그게 우리 리스빌 한침례교회 부목사님이라면 우리 교회에 오셔서 참 우리 교회 성도들을 말씀으로 잘 이끌 것 같다라는 그 심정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그냥 버선발로 쫓아오셔서 저에게 이렇게 부탁도 하고 사정도 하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경에 보면 바른 선지자들이 100년에 한 명꼴씩밖에 별로 안 나왔어요. 구약 성경에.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말씀을 배워서 가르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즉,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붙잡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라는 것은 주어가 누구예요? 나지 않습니까? 내가 주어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요만큼 알아. 그런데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누가 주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보다도 더 많이 아는 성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목사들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아는, 머리로 아는 지식 가지고 설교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붙잡고 움직이셔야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는 체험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선지자가 되려면 인생 밑바닥까지 내려갔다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만 붙잡고 살아나는 체험이 있어야 합니다. 모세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는 자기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에서 해방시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사람들을 때려 죽이고 도망까지 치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도 도망자로서 40년간을 숨어서 살았습니다. 모세의 화려한 인생은 미디안 광야에서 끝이 났고 모세는 낮아지고 낮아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때 모세는 불타는 가시덤불 가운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앞에서 신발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지팡이 하나만 들고 애굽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모세가 하나님 손에 붙들리는 데는 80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특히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낮아지기 위해서 40년간의 긴 방황이 필요했습니다. 결국 누구든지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해 보아야 하는데 전혀 고난을 통과하지 않고 깨어져서 가루가 되는 경험도 없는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고 하니까 자기들도 믿지 않는 그런 말을 하게 되고 자기도 소화가 되지 않는 그런 것들을 가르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의 길을 걷겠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을 하겠다는 사람들 중에서 사실 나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정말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지 않은 것입니다. 아직 자기가 살아있어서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이들이 가르치는 것과 그들이 사는 것 사이에는 괴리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은 배우되 그들이 하는 행동은 따르지 말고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들이 믿지 않는 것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음악을 전공하지 않은 저 같은 사람이 음악을 가르치면요, 아주 어렵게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나도 잘 모르니까. 나도 잘 모르는 것을 가르치려니까 어렵게 가르쳐요. 근데 음악을 전공한 사람들이 음악을 가르치잖아요. 아주 쉽게 가르칩니다. 왜? 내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으니까. 또 여기 보면 다니엘같이 한국의 원어민 교사로 나가 있는 한국의 그 원어민 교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요즘 얘기죠. 저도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영어를 적어도 8년 이상을 배웠어요. 그런데요, 지금은 뭐 그래도 미국 사람들 만나면 인사라도 하죠. 한국에 있을 때는 미국 사람들 만나면 혹시 나한테 뭐 물어볼까 봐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고개를 돌리고 가던 저의 모습이 생각납니다. 지금도 여전히 영어를 못하지만, 그러나 옛날에는 어땠어요? 옛날 선생님들도 영어 선생님이 미국이나 영국이나 영어 쓰는 나라에 한 번도 여행해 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문법만 가지고 책만 가지고 공부를 하고 나니까 자기도 모르는 것을 가르치려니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가르쳤겠습니까? 그러니 그 밑에서 배운 저 같은 사람들도 얼마나 영어가 어렵구나 느꼈겠습니까?
무슨 성문 종합영어, 핵심영어 해가면서 열심히 공부를 했지만 미국 사람들 만나면 입 한번 뻥끗하기 어려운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도 모르는 것을 가르치기 때문에 그래요. 배워서 가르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원어민 선생님들이 오니까 이분들은 그냥 자연스럽고 편하게 영어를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는 1인칭, 2인칭, 3인칭 해가면서 문장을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해서 처음에 미국에 와서 식당에 가니까 내가 어떻게 주문을 해야 될까 한 걱정하죠. 그런데 우리는 그 문법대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가서 서 있으면 How many? 응? How many? 뭐야? 우리는 배울 때에는 격식을 갖추어서 문법대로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왜 그러냐? 경험해보지 못했고 배운 것만 가지고 가르쳤고 그 밑에서 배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알고 가르치는 사람들은 가르치는 것이 재미가 있고 쉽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실제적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르면서 가르치는 사람은 가르치는 내용이 어렵고 무슨 소리인지 알 수 없으며 대단히 권위적이고 억압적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도 동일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의 가르침이 대단히 권위적이고 억압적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4절에 보니까 또 무거운 짐을 묶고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백성들에게 많은 짐을 지워줬어요. 즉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백성들에게 규칙이나 숙제를 많이 내주었습니다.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제일 싫었던 게 숙제 아닙니까? 숙제 좋았던 사람 있어요? 그런데 교회 와서도 계속 숙제를 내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제가 매일 성경 읽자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문제 풀으라고 하니까 더 힘들죠. 그렇게 해서 백성들이 길들어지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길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만든 많은 규정들은 백성들을 잘 살게 하고 축복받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길들여서 더 말을 잘 듣는 노예로 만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대신 그들은 자신들을 나타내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5절로 7절에 보니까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 띠를 넓게 하며 옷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조선시대 때 양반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갓도 넓은 갓을 씁니다. 뿐만 아니라 도포도 길게 해서 질질 끌고 다닐 정도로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화려한 장식 같은 것을 달아서 남들에게 자신을 과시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섬기고 있는 침례교단은 목사 가운이 없습니다. 제가 가운 입은 거 본 적이 없으시죠? 왜 없냐? 목사라고 하는 권위를 드러내는 것은 옳지 않다 해서 가운들을 이 침례교단에서는 입지 않습니다. 한국에서는요, 목사 가운을 입다 보니까 이제는요, 목사 가운이 아니라 박사 가운을 입고 설교를 합니다. 목사 가운과 박사 가운이 똑같이 생겼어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박사 가운은 팔에 세 줄의 무늬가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언제 그 가운 입고 설교하시는 모습을 한번 쭉 보세요. 어떤 분이 입었는데 벨벳으로 옆에 이렇게 세 줄이 이렇게 딱 들어있다. 줄 모양이 세 줄이 들어있으면 군대 계급처럼 세 줄이 들어있는 사람들은 PhD나 DMin이나 닥터 학위가 있는 사람들은 그 가운을 입습니다. 그러면 목사라면 설교하면서 목사 가운을 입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목사 가운 집어넣고 똑같이 생겼으니까 박사 가운을 입고 설교를 합니다. 침례교단에서는 그거는 아니다. 그래서 침례교에서는 그냥 침례식을 할 때만 같은 하얀색 가운 입고 물속에 들어가야 되니까 입지, 나머지는 목사 가운을 입지를 않습니다. 근데 침례교단 한국에서는 또 한국대로 또 조금 이상하게 변질돼서 뭐 목사 가운을 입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 물론 그것을 입었느냐 안 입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자기의 권위나 자신의 무엇인가를 나타내려고 한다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다를 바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 속에서 그래도 중요한 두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사용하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에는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틀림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가르치는 것은 지켜 행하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그들이 가르치는 것에 대한 해석이 또 적용이 잘못되었을 뿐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이 사용하고 있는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고 바르게 적용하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바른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들은요, 설교를 준비하기 전에 다른 많은 분들의 설교를 듣습니다. 그리고 다른 많은 분들의 설교를 읽습니다. 그리고 주석도 읽습니다. 단 누구 것을 하느냐? 인정된 자들. 저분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한다라고 인정된 스펄전이라든지 또는 청교도의 C.J. 루이스라든지 이런 분들의 책을 많이 읽습니다. 그리고 내가 설교하려고 하는 것이 올바르게 전하고 있는 것인지 그것을 비추어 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냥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말씀만 있고 내 생각을 전하게 되는 그런 오류를 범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3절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여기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가르치는 일부는 옳은 것도 있다는 것을 인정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리새인들이 사용하는 성경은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이며 생명의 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해석이 잘못됐고 적용이 잘못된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가르치는 자가 잘못 가르치는데 배우는 사람이 제대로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설교할 때마다 잘 사용하는 예화 하나만 들고 마치려고 합니다. 저도 어릴 때 집 앞에 서당이 있어서 서당에서 천자문도 배우고 명심보감도 띄었습니다. 근데 옛날 어떤 서당의 선생님이 혀가 좀 짧아요. 그래서 바람풍을 가르쳐야 되는데 바람풍을 가르치면 혀가 짧다 보니까 바담풍, 바담풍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어떻게 따라 읽어요? 바람풍 하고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생님이 들어보니까 바람풍인데 바람풍이라고 애들이 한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또 얘기하죠. 야, 바람풍이 아니라 바람풍이야. 그랬더니 아이들이 어떻게 읽었을까요? 바람풍이라고 읽었을까요? 바람풍으로 읽었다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제대로 가르치지 않으면서 배우는 자들이 제대로 배우기를 원한다? 바로 그것을 빗대어서 하는 이야기가 바람둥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나 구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왜? 목사가 잘못 전하면 결국 그 피해가 누구에게 갑니까? 다 성도들에게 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사가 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구목사님 가셔서 사역 잘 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우리들 예수님의 말씀대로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만 가르치고 남들에게는 무거운 것을 어깨에 얹어놓고 그렇게 편하게 지내려고 하는 그런 목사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시면.